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말은 평가하다입니다. 이 평가하다라는 말은 감정하다, 추정하다, 가늠하다 이렇게 다양하게 맛깔나게 한국말로 해석이 되고 사용이 되는데 과연 영어에서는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시죠. 첫 번째 단어는 evaluate 이 말입니다. Evaluate 이 말은 어떤 무언가를 얼마나 좋았는지 혹은 유용했는지 혹은 얼마나 성공적이었는지 평가할 때 주로 사용이 돼요. 여기서 제가 포인트를 찝자면 something 이 말이에요. Evaluate를 주로 사람이 아닌 어떤 무언가를 평가할 때 사용이 되는 단어구나라는 거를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evaluate를 한국어로 해석하면 평가하다, 감정하다 이런 식으로 사용이 되는 거죠. 오른쪽에 있는 사진을 보시면 우리가 인터넷 마케팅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 그런데 그 인터넷 마케팅의 방법으로 캠페인을 진행을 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캠페인을 진행하고 나서 얼마나 좋았는지, 얼마나 유용했는지, 혹은 얼마나 성공적이었는지 평가를 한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캠페인의 성공을 평가할 필요가 있어 라고 얘기를 하겠죠. 자, 이때 이 말을 We need to evaluate the success of the campaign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Evaluate의 목적어 대상이 the success of the campaign, 즉 사람이 아닌 something이었다는 걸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단어는 appraise 이 말입니다. 이 appraise 같은 경우는 evaluate와 비교를 하자면 좀 더 formal하고 officially한 상황에서 사용이 돼요. 격식이 필요하거나 뭔가 공식적이고 공개적으로 평가하는 그런 상황에서 말이죠. 내용적으로 봤을 때는 어떤 무언가가 얼마나 성공했는지, 효과적이었는지 혹은 가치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평가하는 상황에서 말이죠. 중요한 건 앞에서 말한 evaluate와 마찬가지로 주로 어떤 무언가를 평가할 때 사용된다는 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하지만 이 appraise는 다른 의미도 있는데 문학 같은 데서 이 appraise가 다른 의미로 사용이 돼요. 어떤 의미냐면 어떤 무언가를 신경 써서 조심스럽게 아니면 뭔가 좀 자세히 보는 그런 의미로 사용이 돼요. 그 목적이 이 사람이 혹은 그 무언가가 어떤지 평가하는 그런 느낌으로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appraise를 한국말로 해석을 했을 때는 평가하다, 살피다, 뜯어보다 뭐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제 개인적으로 이 appraise란 단어를 살피다, 뜯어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는 있겠지만 이 살피다, 뜯어보다라는 그 말의 느낌 자체가 무언가 좀 carefully하게 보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자, 그래서 상황적으로 내가 좀 그 사람 혹은 그 무언가를 carefully하게 보는 상황이라면 이 appraise란 단어를 떠올리시길 바라고요.
오른쪽에 있는 사진을 보시면 어떤 공장이 있고 매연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이때는 이 매연이 환경적인 비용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평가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 그래서 그린피스가 그러한 운영의 환경적 비용을 평가하기 위해서 초대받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으면은 Greenpeace has been invited to appraise the environmental costs of such an operation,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제가 다시 언급해드리고 싶은 건 이 appraise란 말이 평가다라고 사용이 될 때는 어떤 무언가를 평가할 때 사용되는구나 라고 기억을 해주시길 바래요. 다음 단어는 estimate 이 말이에요. 이 estimate 같은 경우는 어떤 가치, 크기, 스피드, 비용 뭐 이런 것들을 평가하는 상황에서 사용이 되는데 좀 묶어서 생각을 해보면 figure, 즉 수치가 들어간 어떤 무언가로 평가할 때 이 단어가 주로 사용이 돼요. 다만 앞에서 얘기한 단어들과 좀 차이가 있다면 정확하게 계산해서 평가하는 게 아니라 이쯤이겠구나 약간 대략 평가하는 그런 느낌이 살짝 있어요. 그리고 이 estimate라는 단어를 약간 formal하게 사용하고 싶으면 수동태 형태로 it is estimated that 주어 동사 이런 형태로 사용이 가능해요. 자, 그리고 이 estimate라는 단어를 해석했을 때는 추정하다, 추산하다, 평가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겠죠. 자, 여기서 추정하다, 추산하다가 정확한 수치가 아닌 약간 어림짐작한 그런 수치인 거를 느끼실 수 있길 바라고요. 오른쪽에 있는 사진을 보시면 굉장히 큰 나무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 나무의 나이를 우리가 평가, 측정한다라고 했을 때 이 estimate라는 단어가 적절하겠죠. 자, 그래서 그 나무는 적어도 700살로 평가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으면 The tree is estimated to be at least 700 years old. 이렇게 얘기가 되겠죠. 다음 단어는 assess 이 말이에요. 이 assess는 어떤 사람이나 상황을 평가할 때 사용이 돼요. 그리고 무언가 신중히 신경 써서 생각한 뒤에 평가를 하는 그런 상황에서 사용이 되죠. 그리고 이 assess 같은 경우는 어떤 가치나 비용 등을 계산, 평가하는 그런 상황에서 주로 사용이 돼요. 무슨 말이냐면 앞에서 말한 estimate와 이 assess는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이 assess는 주로 가치나 비용을 평가할 때 사용이 되고 앞에서 말한 estimate 같은 경우는 assess가 가지고 있는 가치, 비용 이런 것들을 포함하고 어떤 수치로서 평가를 할 때는 이 assess보다 좀 더 넓은 의미에서 사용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assess를 우리가 한국어로 해석을 했을 때는 뭐 재다, 가늠하다, 판단하다, 평가하다 이런 식으로 사용이 가능한 거예요. 제가 좀 언급해드리고 싶은 말은 이 assess는 어떤 무언가, 즉 사람이 아닌 무언가를 평가할 때 전부 사용이 가능한 게 아니라 주로 사람이나 어떤 상황에 대해서 평가를 할 때 사용되는 단어라는 거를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항상 그런 건 아니고 주로 그렇다는 말이죠.
오른쪽에 있는 사진을 보시면 어떤 기술이 교실 내에 도입이 됐어요. 어떤 효과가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자, 이 말을 우리가 영어로 하고 싶다면 The technique is being tried in classrooms to assess what effect it may have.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 기술이 어떤 효과를 가지고 있든지 평가하기 위해 교실에서 시행되고 있는 중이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자, 이때는 그 기술 자체를 평가한다라기보다 그 기술로 인해서 교실 전체적인 그 상황에 어떤 영향을 준다라는 의미에서 이 assess 이 단어가 사용이 된 것 같네요. 다음 단어는 value 이 말이에요. 이 value는 우리가 좀 헷갈려하는 그런 단어인데 보통 이 value는 수동태로 사용이 돼요. 평가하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될 때. 그렇기 때문에 평가된 이런 의미가 더 자주 우리 눈에 들어오고 머릿속에서 인식돼 있는 거죠. 이 value라는 말은 기본적으로 금전적인 가치가 얼마나 있는지 평가할 때 사용하는 단어예요. 다른 무언가와 비교해서 말이죠. 그리고 이 value를 사람에 대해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주로 사물에 대해서만 사용을 하니까 그 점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반면에 이 value라는 말이 사람, 사물 둘 다 사용이 가능한데 이때는 무언가 중요하게 생각하다, 즉 소중히 하다, 가치 있게 생각하다 이런 식으로 그 느낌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Value를 한국어로 해석하면 가치나 가격을 평가하다 혹은 소중히 가치 있게 생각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겠네요. 오른쪽에 있는 사진을 보시면 어떤 그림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런데 이 그림이 도난을 당했어요. 약 20만 달러 이상으로 평가된 그림들은 그녀의 집에서 도난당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으면 Paintings valued at over $200,000 were stolen from her home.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이 영상을 마치기 전에 제가 퀴즈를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 오늘 배운 단어들 중에 사람을 평가할 때는 주로 어떤 단어가 사용이 될까요? 자, 기억이 안 나시면 다시 한번 영상을 봐주시도록 하고요. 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